환절기 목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순수식품 도라지배즙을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배, 도라지, 생강, 대추, 감초 등 5가지 자연 원료로 만들어져 건강에 유익한 성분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특히 3년근 도라지를 사용하여 더욱 깊은 맛과 효능을 자랑합니다. 인위적이지 않은 은은한 단맛과 도라지의 향이 조화를 이루어 음료수처럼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잔류농약 불검출로 안심하고 마실 수 있으며 첨가물이 없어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합니다. 80ml의 적당한 용량으로 하루 2에서 3포씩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포장도 깔끔하고 개별 포장되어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맛과 품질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순수식품 도라지배즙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